SOTA 서울 모임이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모이는 소타데이입니다. 잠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저희 데크 3개인데 움직이면서 잠시 각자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천안의 DS3OBNO님 butterfly 안테나 깃발 멋지게 설치했습니다. 장비 설치했습니다. 잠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MIT 9800 애국심에서 그냥 어차피
이쪽에도 무선국 운영 중에 있습니다.
동대라고 MIT 9800
HR4ZFA 독서 중에 있습니다. 제이슨 OM이 직접 만드신 수제 맥주인데 맛이 기가 막힙니다. 오늘 셀프입니다. 장비까지 다 갖고 왔습니다. 탄산 장비까지 갖고 왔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 수제 맥주인 것 같습니다. 제이슨 OM의 수제 맥주 시스템 셀프입니다. 맛이 국산 흔히 먹는 맥주 맛하고는 좀 틀립니다. 쌉싸름한 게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 저 3잔이나 마셨습니다. 이쪽에 또 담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브리핑 감사하고요.
제이슨 OM 이렇게 또 설명을 많이 해주고 있고요.
또 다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우측에는 또 서로애님 투메다 6K0FM으로 계속 공개 운영하시면서 고생 많이 하십니다.
CQ2 메타 여기는 6kg 0 Fox Mike, 6kg 0 Foxtrot Mike.
지금은
노을공원 캠핑장에서 145.060, 060 수신합니다. 오버.
이쪽은 주방입니다.
QRZ 여기는 6kW 0
QKFOM님하고 IGQ님 사모님하고 지금 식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고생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잠시 이쪽 공개 운영 하는데 마이크를 고정하도록, 카메라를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6kW 0 Fox Mike, 6kW 0 Fox Mike 수신합니다. 오버.
CQ, CQ2 메타, CQ2 메타. 여기는 6kg 0 Fox Mike, 6kW 0 Fox Mike. 노을공원 캠핑장에서 145.060, 060 수신합니다.
아,
QRZ 6kW 0 Fox Mike, 6kg 0 Fox Mike 수신합니다.
예, 여기는 DS1 TBN 경기 파주 over.
DS1 TBN Tango Bravo November로 카피했습니다. 여기는 6kg 0 Fox Mike고요. QTH는 상암동 노을공원 캠핑장에서 portable 운영 중입니다. 신호는 59 플러스로 아주 강력하게 입감되고 있습니다. 오퍼레이터 이름은 이야기 성공하다 기러기 이자 성자 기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DS1 TBN 여기는 6kg 0 Fox Mike.
네, 전화 통화하셨어요?
라저 CK0 Fox Mike. 여기는 델타 시에라 1 탱고 브라보 November TBN 경기 파주입니다. 오늘 노을공원에서 무슨 저기 공개 운영하시나요? 오늘 SOTA 모임 있다고 하시던데, 거기 같이 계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CK0 FM, 여기는 DS1 TBN over.
네, 맞습니다. 여기 지금 DS1 TBN 6K0 FM이고요. 오늘 SOTA 모임이 이곳 그 노을공원 그 캠핑장에서 있습니다. 저녁 식사 준비들 하고 계시고요. 안테나는 butterfly 안테나를 쓰고 있고 rig는 야수 FT90을 쓰고 있습니다. 경기도 파주로 카피했습니다. 신호가 아주 깨끗이 들어오는데 어떤 안테나랑 rig를 쓰시는지 궁금하네요. DS1 TBN 여기는 6K0FM.
라저 CK0 FM, 여기 DS1 TBN 경기 파주고요. 예, 저는 GP 4단에 TS2000을 쓰고 있습니다. 예, 오늘 거기 여러분 모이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오늘 또 좋은 행사, 좋은 모임이 됐으면 합니다. CK0 FM, DS1 TBN over.
DS1 TBN 6K0 Fox Mike. 아, 네. 안테나 그 4단 GP, rig는 TS2000. 굉장히 좋은 장비를 사용하시네요. 단파도 같이 운영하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와 계시고요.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교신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주말 보내시고 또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SOTA 모임 맞습니다. 네. <laughs> DS1 TBN 6K0 FM over.
라저 CK0 FM, DS1 TBN이고요. 예, 오늘 모였으니까요. 좋은 만남 되시고, 이렇게 또 좋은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예, 계속해서 많은 곡 만나보세요. CK0 FM, 여기 DS1 TBN 경기 파주 over.
네, DS1 TBN 6K0 FM입니다. 네, 국장님들 속속 도착하셔서 서로 인사하고 지금 <laughs> 반갑네요. 네, 뭐 김치찌개도 끓여놓고, 김치도 있고 밥도 막 해놓고 <laughs> 분위기 훈훈합니다.
예, 의원님. 그 저기 12V 거기 아까 그
좋은 시간 보내시고 다음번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교신 감사합니다. DS1 TBN 6K0 Fox Mike.
애처롭게 계신다.
안녕히 계세요. 73.
예, 라저, 6K0 FM, 여기, DSR TVN이고, 예, 좋은 시간 만드고요.
맥주 한 잔? 그거 하고 십자 드라이버하고. 오케이, 예, 예.
또 다음에 봬요.
인천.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73 over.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 다음에 소파.
QRZ 6K0 Fox Mike 수신합니다.
일단 이거 하고 알아요, 알아요.
6K2 J Juliet Mike November.
반갑습니다.